비트코인 지난주 하락이 꽤나 무서웠습니다. 7% 정도 빠지고 알트코인 중에서는 20, 30% 빠진 녀석들도 있으니까요. 그렇지만 지금 중요한 거는 쫄지 않아야 한다는 겁니다. 비트코인은 쭉 올라갈 겁니다. 여기까지요. 네, 안녕하세요. 차트초등학교 파탄범입니다. 자, 비트코인 계속 떨어질까봐 조금 무섭죠. 자, 오늘 영상의 결론부터 말씀드릴 건데 비트코인은 상승할 겁니다. 어디까지 상승할 거냐면 여기 위까지요. 자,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것은 쫄지 않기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코인을 빠르게 흐름을 복귀한 다음에 분석 그리고 알트코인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알트코인에 대한 타율이 무척이나 괜찮습니다. 지난 영상 브리핑에서 체크한 비트코인 캐시와 그리고 주피터는 반등을 잘 이어나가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 구간가 507불이네요. 그리고 490불 라인을 재차 버텨준다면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을 것이라 보고 있고, 추가적으로 보는 것은 주피터입니다. 지금 얘는 52를 사실 버텨줘야 더 건강한데 최대로 49까지는 찍어줄 수 있다라고 봅니다. 이 라인을 버텨주면 이 친구도 좀 가질 수 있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유튜브 브리핑에서 체크했던 비트코인 캐시 49 버티면 올라가준다 했는데 정확하게 49를 찍어주고 이렇게 20% 넘게 상승해주는 모습, 그리고 주말간 52 라인을 버티면 상승해준다 하였는데 52에서 종가 마감을 보여주면서 주피터도 이렇게 20% 정도 올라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뿐만 아니라 저는 이렇게 많은 알트코인들을 분석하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차트초등학교 가정통신문이라는 텔레그램에 이런 식으로 알트코인에 대한 분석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희한하게 요즘 정말로 알트코인 분석이 너무 딱딱 잘 맞는데 정확하게 체크한 타점을 찍고 올라가주는 모습들을 아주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이거는 제가 쓰고 있는 피치포크라고 하는 매매 모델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에도 아주 잘 맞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유튜브 영상을 올리고 미처 올리지 못한 후속 브리핑이나 알트코인 등에 대한 브리핑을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에 올려둘 테니 고정 댓글에 달린 주소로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비트코인은 제가 여기 고점을 찍는 2주일 전부터 새로운 고점 갱신보다는 이런 식으로 일봉 단위에서 그대로 복마감을 실패하고 114까지 떨궈준 모습이죠. 자, 요때 제가 체크한 게 112까지 떨궈줄 수 있다 했는데 시간이 좀 많이 변동되었습니다. 그래서 제 기준에는 사실 여기서 내려줬어야 되는데 시간이 변동돼서 114 이하로 가게 된다면은 113까지는 가능해도 110 이하는 절대 건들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비트코인이 지지해야 되는 레벨을 살펴보면은 요렇게 볼 수 있는데, 사실 오늘 영상의 주된 목적은 최대 도달할 수 있는 포인트를 저는 요렇게 140에서 160K로 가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8월달 안에 도달할 것이라 보고 있는데 그것보다 갑자기 요거부터 좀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자, 우선 113K 다시 핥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기존에 봤던 목표는 도달해 줬어요. 115 그리고 114를 찍고 올려줄 수 있다. 해당 라인에 도달을 했지만 요 근거를 하나 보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이야기할 것은 피치포크라고 하는 매매 모델을 살펴볼 겁니다. 바로 변형 CF 피치포크요. 자, 이 매매 모델은 점 하나, 둘, 세 개만 찍어서 간단하게 표현되는 이론인데 이런 식으로 차트 화면에 점 하나, 둘, 세 개만 찍어 두면은 이 선대로 맞으면서 코인이 흘러간다라고 하는 코린이 전용 매매 도구입니다. 이런 식으로 보이는 피치포크 선에서 반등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이거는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에도 잘 맞고 저 파탄범은 미국에서 유행하고 있는 이 피치포크라고 하는 이론을 트레이딩뷰에 전개하면서 연재글을 쓰며 더드픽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장면 다시 보면은 요 피치포크가 엄청 크게 그려져 있는 건데 이런 식으로 제가 초장기 피치포크를 그려놓은 겁니다. 이 친구의 작용이 어떠했는지 보면은 그대로 지지를 받고 올라가고 올라가는 모습, 이번에 불장에서도 어땠죠? 75K의 지지를 받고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단위에서 이 친구가 어디를 찍고 꾸준히 bullish한 장세를 유지했냐면은 요 노란 색깔 점선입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여기를 버텨주고 올려줬죠. 버텨주고 고점을 형성해주는 모습, 그리고 또 6월 달에도 이 부분을 버텨주고 쭉 전고점으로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는 깨면 안 돼요. 이 부분이 만일 깨지게 된다면은 지켜졌던 이 두 번의 포인트가 아예 박살나게 돼버리는 것입니다. 어디까지 내려갈지 알 수 없죠. 그래서 우선 저는 이 범위를 지킨다고 보고 있고 해당 라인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근접한 라인은 113K까지 붙어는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고 여기서 다소 더 눌린데도 분할로 다가가는 것, 그리고 이 친구의 목적지는 140K 이상으로 체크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범주에서 분할로 진입하게 되고 그리고 이 아래에서는 컷을 가져가면 되겠죠. 시장이 완전한 하락으로 전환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110K 위는 기회, 그 밑은 큰일 날 위험한 자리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근거를 하나 더 추가할 건데 EMA 장기 이동평균선입니다. 자, 지금 여기 보이시는 보라 색깔 선이 날봉 기준의 장기 이동평균선이에요. 여기와 여기에 한번 집중을 해보도록 할게요. 해당 포인트에서 장기 이평선 아래로 맞고 내려간 다음에 retest 다시 올리는 것에 실패했어요. 그대로 우리는 약 2달 동안 하락장으로 펼쳐지고 비트는 75K까지 찍어주고 다시 올라왔습니다. 그럼 어디서 다시 상승장으로 바뀌었죠? 이 장기 이평선을 돌려주는 포인트였어요. 여기서 다시 장기 이평선을 돌려주고 지금 현재 고점까지 도달해준 모습.
그러면서 한번 테스트 했습니다. 요 이동평균선이 지금 따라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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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전개되고 있는 이 비트코인 캔들이 만일 이 이동평균선이 지날 때 이 부분을 버티지 못한다면 다시 하락세로 돌려줄 수 있겠죠. 마치 이때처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이동평균선을 버텨주는 가격 113에서 이것도 110 사이일 겁니다. 시간대에 따라 다르지만 지금 쭉 내리게 되면은 106K인데 이렇게 쭉 내리는 건 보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 친구가 점점점 대각선을 따라 올라오면서 캔들도 대각선으로 잠시 눌림을 주면은 그 포인트 요 사이겠죠. 여기서 다시 올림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보고 있는 상승폭인 여기 140K 그리고 160K까지 라인이 왜 그런가 보면 우선 여기 라인 가격을 체크해 볼게요. 쭉 올라가게 되면은 140K입니다. 자, 요 라인은 왜 보고 있냐면은 피치포크의 습성 중에 하나거든요. 기존에 앞에 있었던 고점이 여기 보이신 선이 2.0 선입니다. 2.0, 그러니까 이 라인을 찍어주면은 그 하위 레벨까지만 올라가는 습성을 보입니다. 여기선 2.0을 찍어줬다면은 그 아래인 1.5 보라 색깔 선이거든요. 여기를 찍고 내린다라고 보는 게 이 이론의 습성이 담겨 있는 것이죠. 이 과거 장면에서도 한번 볼까요? 여기서도 보면은 이게 작년 4월달 반감기 고점입니다. 2.0에 인디 핑크색 선을 찍어줬죠. 그 다음에는 1.5를 찍고 내려가게 됩니다. 자, 과거 장면 차트에서도 제가 피치포크 하나 그어놨는데 21년도 불장에서의 장면입니다. 요때는 어땠죠? 이 보라 색깔 1.5선을 찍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진짜 나타난 64K 고점에서는 이렇게 1.0 선만을 찍어주고 쭉 내려간 모습을 보여줬죠. 캔들의 가격은 올라갔지만 피치포크로 봤을 때는 1.5를 찍었던 상위 레벨을 찍었지만 그 다음 상승에서는 하위 레벨을 찍고 내려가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승에서도 이 이론을 그대로 적용하면은 이 친구가 앞에 2.0을 찍어줬기 때문에 여기서 최대 도달폭은 이렇게 140K가 나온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유심히 보고 있는 알트코인 좀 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영상 마지막에 알트코인들을 담고 있거든요. 제가 영상 분석을 한번 해보니까 중간에 이 브리핑 영상 중간이나 초반에 보고 끄시는 분들 한 80%더라고요. 근데 진짜 중요한 내용? 그런 것들은 마지막에 담고 있거든요. 이거 영상 마지막까지 보신 분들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코인 시장에 114K 까지 떨어지면서 알트코인들이 쭉쭉 10%, 20% 넘게 하락을 해줬죠. 그래서 무척 불안했습니다. 자, 뭐 이런 식으로 한 달 내내 꾹꾹 올려줬던 거를 그대로 다 빼버린 alt도 있고요. 그나마 버텨주고 다시 올려준 alt도 있지만 그래도 지난주 월화수의 하락은 상당히 무서웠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직 쫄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요 뉴스가 굉장히 중요한데 DeFi는 쉽게 생각해서 코인 시장에 예치된, 은행에 예치된 총 금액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지금 코인 시장을 보고 투자된 금액이 최고치에 도달했습니다. 자, 바로 요 차트인데 과거 이거는 22년도 불장이었습니다. 최고치를 깨주니까 계속 올라가면서 불장을 나타내줬던 모습인데 지금 어제 기준으로 딱 최고치를 넘겨버렸네요. 24년도에 최고치를 깨주면서 이 고점을 향해 도전하게 된다라면은 코인 시장 그리고 특히 알트 시장의 전체적인 상승이 불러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런 ETF 뉴스 등등이 잘 나와주고 있고 특히 이더리움과 솔라나에 대한 기대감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먼저 비트코인 캐시입니다. 이거는 제 텔레그램에도 브리핑 남긴 건데 54, 55 라인에 아주 중요한 선이 있습니다. 자, 요건데 이런 색깔이에요. 이거는 피치펜이라고 하는 선인데 이 친구를 뚫어줘야지 지속 상승이 나오거든요. 다시 retest 할 수 있습니다. 지금 그냥 단일하게 한 번 뚫고 올라가 준 모습을 이런 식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여기 보이는 보라 색깔, 우리 방금 비트코인 봤을 때 봤던 이 평 있죠? 이 친구가 올라오면서 이 라인을 지키게 된다면은 지속적인 상승을 해줄 수 있고, 저는 이거의 기대폭도 굉장히 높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눌림 포인트로 54 정도를 체크해야겠네요. 두 번째로 보는 알트코인은 시럽이라고 하는 메이플 파이낸스입니다. DeFi인데요. 지금 이더가 강력하게 올라가 주면서 이더 계열의 DeFi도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시간대로 제가 원래 봤던 포인트는 여기 886 라인인 49입니다. 49를 찍어주고 올라가 줄 수 있지 않을까 보고 있고, 지금 현재 7시거든요. 49에 도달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반등이 나오는 것을 우선 1차적인 EP로 보겠고, 여긴 짧게 단타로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찐 반응이 나올 수 있는 자리는 그 아래 지금 시간 기준으로 45, 46 정도를 체크해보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솔라나 좀 빠르게 체크해 보려 합니다. 기존에 봤던 176에서 우선 반등을 해줬는데 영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어요. 여기서 잠시 고점부의 행보를 보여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모아가는 가격을 지속적으로 170대 정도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잠시 모아가서 발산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정말 사실 현물 기준으로 매력적인 포인트는 여기 149, 151입니다. 여기서 올려주지 못한다면은 저는 이 포인트에서 좀 강하게 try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선 단타 운용, 여기선 현물 진득하게 운용을 해보고 싶습니다. 지난주까지는 비트코인의 흐름에 맞춰서 잘 분석을 해왔는데 과연 이번 주는 어떠할지 한번 지속적으로 제 텔레그램에 분석을 남겨보면서 따라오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